안녕하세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2 더블캡 롱바디 차량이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2019년식이고요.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타입입니다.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 2019년 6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46,000km 탄 관리가 잘 될 수 있는 청색깔 경유 차량입니다. 오토 차량이고요. 자, 일반 더블캡이 아니고 롱바디 더블캡입니다. 길이는 2850이 나오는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한 법인회사에서 이제 법인회사 사용을 하셨고요. 자, 적재함 상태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법인회사에서는 가벼운 짐만 싣고 그리고 이제 사람도 태워야 되기 때문에 더블캡 롱바디로 찾으셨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부까지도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앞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는 주행을 하시면서 바로 갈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판스프링까지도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있는 차량이고요. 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차 상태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133마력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더블캡 롱바디 길이 2850이 나오고 프리미엄 등급에다가 요소수가 들어가지 않는 타입이고 기사를 두고 1인 신조를 사용했던 차량입니다. 자, 보험 이력도 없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블캡 롱바디를 찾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에 보인 차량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현대 포터2 더블캡 롱바디 차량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